가장 긴 순례의 세계 기록을 세우다. 십자가를 든 순례 설교자 아서 블레싯. 아서 블레싯은 커다란 십자가를 지고 일곱 대륙을 모두 누볐다. 가장 긴 순례에 대한 기네스 세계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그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사일 팔십사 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다. 아서 블레싯은 아내 데니스와 일곱 자녀, 열두 명의 손주, 한 명의 증손주를 남겼다. 그는 죽기 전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예수님과 십자가에 대한 메시지를 세상에 전하는 저와 이 사역을 사랑하고 지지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라고 적었다. 도시에서부터 정글, 전쟁터, 사막까지 어디에서나 보여주신 사랑, 음식, 음료, 환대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이 십자가와 순례자를 환영하였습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를 생각하며 갑니다. 여러분은 진정한 보물입니다. 우리를 재정적으로 지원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제 인생과 이 사명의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기도와 도움으로 우리와 함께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사람을 구하세요. 아서 블레싯은 저를 위한 장례식이나 추모식이 없었으면 합니다. 라고 부탁했다. 그 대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은 나가서 한 사람의 영혼이라도 더 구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십자가를 지고 전 세계를 도는 블레싯의 사명에 대한 영화를 만든 트리니티 방송 네트워크의 맥과 로리 크라우치는 애도를 표했다. 그의 유산은 그가 걸은 것으로 추정되는 팔천육백만 걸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변화시킨 수많은 마음과 그가 접촉했던 인생들과 지칠 줄 모르고 전파한 사랑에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의미와 목적이 가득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아서는 한 번에 한 걸음씩이라고 대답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그가 예수님의 품으로 마지막 한 걸음을 내디딘 지금 더욱 어울리는 말 같습니다. 각 나라를 방문하다. 아서 블레싯은 천구백사십 년 시월에 태어나 일곱 살에 믿음을 갖게 되었고 열다섯 살에 첫 설교를 했으며 스무 살에 목사 안수를 받았다. 그는 무엇보다도 삼 점 칠 미터 높이의 십자가를 들고 전 세계를 돌며 수많은 곳에서 복음을 전파한 것으로 유명해졌다. 그는 이 믿음의 상징과 함께 지구상의 거의 모든 주권 국가를 방문했다고 전해진다.
이천십삼 년 사월 기네스북은 아서 블레싯을 기록으로 증명된 가장 긴 세계순례 기록 보유자로 인정했다. 그는 천구백육십구 년 크리스마스 이후로 육만 사천삼백칠십이 킬로미터를 걸었다. 세는 것을 그만두다. 아서는 제가 만난 가장 겸손하고 친절하고 따뜻하고 매력적인 전도자 중 한 명입니다. 라고 이천십칠 년 청소년 사역 Dare to Share Ministries의 창립자인 그렉 스티어는 썼다. 그는 조지 부시, 야세르 아라파트, 밥 딜런, 제니스 조플린과 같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차에 치이기도 했으며 신발은 수도 없이 닳았고 놀라울 정도로 많은 사람을 그리스도께 인도했습니다. 숫자를 세는 것은 아예 오래전에 포기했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